없으신 분은 저지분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4등으로 마무리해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멀리서 온 보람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런 좀 큰 대회 여러 번 나오면 좋겠네요.
서울에 대회 나갈 때 이제 응원해준 가족들께 이제 감사드리고, 이제 매장에서 이제 챙겨주시는 이제 매니저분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덱을 정할 때 홍명군을 4장 넣으라고 하셨던 그 민준 씨 계시거든요. 덕분에 우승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오늘 사용한 덱은 블루 하이브리드 덱이고 이게 가장 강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일본판 때부터 해왔기 때문에 아마 환경에서 청 하이브리드가 가장 강하다고 생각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서울에서 디지몬 TCG 하고 있는 권순호라고 합니다. 오늘 사용하는 덱은 청 하이브리드 덱이고요. 이 덱을 한 이유는 이제 김포에서 KDM 예선했을 때도 이 덱으로 우승했고, 오늘 하는 것도 되게 영향력 있는 픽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초이스하게 됐습니다. 이런 홀대 규모는 첫 우승인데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, 디지몬 카드게임 많이 성공해가지고 많은 유저들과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